오늘 차량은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구인승을 가지고 이렇게 캠핑카를 만들었습니다. 총 이 인 탑승에 이 인 치층 가능하고요. 총 길이는 천구백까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천팔백인데요. 까치발을 설치해서 앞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쪽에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는 경사각도를 좀 주어서 앞으로 쏠리게 해서 물이 앞, 어, 안에 떨어지지 않도록, 이쪽 부분에 떨어지지 않도록 경사각을 줘서 앞으로 바로 배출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캠핑카 시대에서는 인산철은 잘 사용하지 않지만 이렇게 검증된 거 정우 인산철 오백육십 암페어 설치했습니다. 정우 인산철 같은 경우는 책임보험, 생산물 보험 책임 십억 들어가 있고요. 일 년 에이에스 보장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났을 때 타사에서 오신 분들 에이에스 저희가 해드렸는데 보니까 그렇게 바로 또 에이에스를 해드리더라고요. 큰 돈 받지 않고. 그렇게 해서, 어, 믿을 만한 정우 인산철 오백육십 암페어 달았고요. 여기 보면 에어컨 돌리기 위해서 인산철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이제 주행 충전기하고 다르다 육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를 설치했습니다. 다르다 인산철 한전 충전기 같은 경우는 특이점이 다른 충전기는 중국산이라는 거는 강제 충전 시스템이 없는데 다르다에서 인산철 충전기는 강제 충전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방전 났을 때도 충전을 밀어 넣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저번에 이제 고객님 타사 에이에스 왔을 때 저희 그걸 설치해 드렸습니다. 왜냐면 완전 방전이 나면 강제 충전 모듈이 없으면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뭐 전기 구 볼트짜리에서 넣으면은 인산철 배터리 깨우는 방법은 있지만 그래도 완전 저전압일 때는 충전이 안 돼서 저희 설치해 드렸고, 요쪽에 보면 기존에 있던 것 요렇게 사용할 수 있게 커버도 했고요. 요쪽에 십이 볼트 시거잭하고 밑에 유에스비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요쪽 보시면 요쪽 아래에도 음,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까치발 요렇게 해서 커피 마시면서 바깥에 볼 수 있게 창 밖을 요렇게 보면서 요쪽 똑같이 있죠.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짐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만들었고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 같은 경우는 침상 확장형인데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침상에서 식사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침상이 좁을 때 확장해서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기본 침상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만 원 보시면 됩니다. 기본 침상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캠핑카 구조 변경하기 위해서는 저렇게 까치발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카니발 에스유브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시면 이백오십만 원에 저희 설치해 드리고 있고요. 구조 변경 팔십구만 원, 삼백삼십구만 원이고, 또 이제 본인이 직접 구조 변경을 가시겠다 그러면은 육십구만 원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테스트했고요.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까치 테이블, 까치발 테이블 이렇게 해서 커피 마시면서 추울 때 또 더울 때 이렇게 이제 에어컨 사용해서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 이상 캠핑카 시대였습니다.